토종벌 소초광이 양봉 소초광 귀급만한 그런 것으로 만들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주문을 해봤어요. 지금 어, 저한테 있던 거하고 양봉 소초광하고 어, 치수, 그러니까 소초광 돌이죠, 돌. 늘 그 돌을 한번 재보려고. 간단히 해서 보냈네요. 그 수소문 하다 보니까 음, 한 오 년 전에 거래하던 양봉원에 연락을 해보니까 아, 이렇게 나오는 게 있대요. 소, 양봉 소초광처럼 어, 그렇게, 그렇게 나왔네요. 이 볼이 토종벌처럼 토종벌 그, 어, 안 맞게끔 볼을 깎았다 하더라고요. 자, 재보겠습니다. 요것이 기존의 양봉 소초광이고, 요것이 지금 새로 제가 가져온 거, 뭐 주문한 거고, 요거 제가 먼저 개량하려고 실험하던 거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어, 삼 점 이, 삼 점 이, 삼 점 일, 삼 점 일 정도 나오네요. 요거는 제가 좀 요번에 주문했는 거 삼 점 일 정도 나오네요. 조금 아쉬운 것이, 음, 이 소초 이게 미리 센터에 있을 것인데, 요쪽 면하고 요쪽에 있는 요 면하고 달라요, 두께가. 그러면 어, 두 개를 설치를 했을 때, 요것을 두 개 설치했을 때 닿는 면이 달라지니까, 닿는 면이 달라지잖아요. 요 위에 두께가 달라요. 그 남는 부, 부위가 요, 여기 부위하고 여기하고 두께가 다릅니다. 이러면은 한쪽 면은 많이 닿이고 한쪽 면은 많이 벌어지겠죠. 그러면 안 돼요. 이게 안 되는 것이요. 아, 조금 아쉽네.
아, 이, 그, 그러면은 요거를, 어, 설치할 때, 어, 이 볼이 두꺼운 곳, 두꺼운 것하고 얇은 것하고 같은, 이렇게 어긋나게 이렇게, 이렇게 설치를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안에 공간이, 어, 어느 정도 비슷하겠죠. 이게 양봉 채밀기에 돌려서 뜰 수 있는 거, 어, 채밀할 수 있는 거, 꿀을 채밀할 수 있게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조금 아쉽네. 어, 완벽하게 좀 해놨으면 좋은데, 어, 양봉 소초강 볼 두께는 삼 점 육, 삼 점 육 정도 나와요. 그러면은, 어, 영 점 오 차이가 나네. 두께가. 아, 조금 아쉽습니다. 깎았다고 했는데, 어, 좀 아쉬워요. 아, 조금 좀 정밀하게, 어, 조금 정밀했으면 좋겠는데, 삼 점 일, 삼 점 일 조금 넘고 삼 점 이 조금 안 되고 그렇네요. 조금 정밀해서 조금 아쉽다. 예, 요건 놔두고 요거를 한번 제가, 음, 한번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토종벌 먼저 설치했던 거 그걸 좀 확인 좀 해 볼게요. 오, 집을 많이 지었네요. 집을 많이 지었습니다. 먼저 제가 실험했던 거 그거, 아, 넣어놨는데, 어우, 많이 했습니다. 보이나요? 자, 요거 하고 아, 이게 실패작입니다. 자, 원인이, 자, 보여드릴게요. 요 공간이 벌통하고 공간이 넓어서 요 사이에다가 집을 지으면서 벌통하고 같이 부숴버렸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해놓고, 자, 요 보이죠? 그 사이에 실패작입니다. 예, 안 돼, 안 되네요. 사이에다가, 벌통 사이에다가 이렇게 많이 붙였어요. 붙이면은, 이렇게 많이 붙이면은, 소초광고하고 요 벌통, 요 사이, 어, 이 틈에 이렇게 집을 지어서 붙, 같이 붙여버렸네요. 아, 이, 이러면 안 돼요. 아, 실패작입니다. 어, 이거 할 때는, 어, 양봉 소초 틀, 어, 그거를, 어, 옆은 자르지 말아야 되겠네요. 옆은 자르지 말고. 아, 붙었어요. 붙었어. 이게 안 되고, 어, 어, 지금 어떻게, 어떻게 방법이 없네요, 지금. 요, 요거는 지금 현재는 옆에서, 옆에 안 붙였는데, 토종 소초광이 양봉, 어, 소초광 틀에, 틀을 옆을 깎아서 이렇게 나온, 나온 게 있어서, 이걸 주문을 해서 봤는데, 어, 조금 아쉬운 점이 많아요. 어, 이 볼 두께를 요걸, 요걸 볼을 이렇게 짜, 깎았다는데, 요 면과 이쪽 면이 달라요. 치수가 달라. 이러면 안 되거든요. 그러면, 어, 이거를 설치를, 두 장 이렇게 같이, 같이 설치를 할 때, 소초광 넣어둘 때, 두꺼운, 두꺼운 쪽을 같이, 두꺼운 쪽이 같이 물리면은, 어, 볼이 넓어지겠죠. 이게 이쪽과 이쪽이 볼이 넓어지겠죠. 근데 어, 한쪽은 얇고 한쪽은 두꺼워요. 그러면 얇은 것과 두, 두꺼운 것이 같이 이렇게 물리도록, 이렇게 물리도록 해주면은, 어, 그 안에 소초강의 이게 간격이 좀 비슷할 것 같아요. 꼭 이, 여기다가 양봉통에다가 이걸 꼭 토종벌도 요즘에 양봉통식으로 이렇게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 어, 그 안에 어, 칸막이 그것만 이렇게 드러내면은, 어, 빼내면은, 어, 이, 이게 바로 들어가요. 추석 맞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굳이 양봉통에다가 이거를 꼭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제가 내년에 영상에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어, 이런 백밭돌통에다 이걸 이제 분봉을 시켜서 하려면은 이게 그냥 안 되죠. 안, 안 들어가요. 그래서 이 작은 것을 요걸로 가지고 분봉을 시켜서 할 것인데, 어, 먼저는 제가 틀을 이렇게 잘랐잖아요. 잘라서 해보니까 어, 벌통과 벌통 이렇게 해서 했는데 벌통 사이가 여기 간격이 있으니까 여기다 볏짚을 달았어요. 그래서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밑에도 이걸 그냥 이렇게 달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이 왜 있어야 되냐면은 어, 왕대를 붙여서 분봉을 시킬 때 자연 분봉이 아니, 아니고 어, 양봉처럼 어, 그냥 이제 인위적으로 이제 분봉을 시킬 거예요. 그러면 이게 있어야 돼요. 그래 여기에 이제 어, 산란을 해놓고 봉침판이 있고 왕대를 붙여서 이거 분봉 시키는 거예요. 빼오는 거예요. 이게, 이 지금 여기가 홈이, 어, 이 틀이 여기에 홈이 빠, 파져지는 게 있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서 어, 분봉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려고 이, 이, 이것이 꼭 필요해요. 이제 그거를 하는 방법을 그냥 안 되니까 이 틀에다가 이 틀 못 쓰는 거, 소초강 못 쓰는 거를 떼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면은 이제 볏짚 달고 머리 해도 상관없어요. 잘라서 어, 오려, 오려내고 하면 되니까. 예, 이, 요렇게 이제 하면 돼요. 그리고 이 차차 제가 왜서 양봉통에 그걸, 어, 이렇게 굳이 토종벌을 해야 되냐, 아, 그 이유가 있어요. 있으니까 그건 차차 차차 제가 어, 영상에 올려드릴게요.